이번 시간에는 똑같은 모양의 아이싱 쿠키를 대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쿠키 반죽을 시작해 볼게요. 실온에서 말랑말랑해진 버터 백오십 그램을 풀어주세요. 슈가파우다 칠십 그램을 넣고 섞어주세요. 계란 한 개와 바닐라에센스 티스푼으로 하나 넣어주세요. 마요네즈 느낌이 날 정도로 잘 섞어주세요. 박력분 삼백 그램 채쳐주세요. 소금은 약 일 그램 정도 넣어주시고 십일자로 자르듯이 섞어주세요. 뒤집었을 때 흰 가루가 보이지 않고 소보루 상태가 되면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. 반죽을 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드스틱이 필요합니다. 영 점 오 밀리미터 우드스틱은, 음, 화방이나 대형 문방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잘 밀어준 반죽은 냉동에 보관할게요. 냉동에서 꺼내온 반죽을 동그란 커터로 찍어주세요.
예열된 오븐에 백칠십 도 십육 분 정도 구워줄게요. 이제 아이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계란 흰자 멍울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슈가파우더 삼백이십 그램, 계란 흰자 다섯 스푼, 레몬즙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꿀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. 꿀을 넣는 이유는 아이싱 자체에 윤기가 흐르고 아이싱이 쫀쫀해지면서 서로 끌어당겨 예쁘게 디자인할 수 있답니다. 아이싱이 되직하다 싶으면 레몬즙을 더 넣어주세요. 혹시 아이싱을 만들다 너무 묽다고 생각하면 슈가파우더를 더 넣어주면 된답니다. 잘 섞은 후 들었을 때 흘러내리지만 리본처럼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아이싱을 원하는 색으로 조색해 볼게요. 식용색소로 조색한 아이싱을 코르네에 담겠습니다. 코르네 만드는 방법은 쿠키갤러리 채널에서 확인해 주세요. 아이싱은 삼분의 이 정도만 넣어주시고 오른쪽을 접고 왼쪽을 접고 위쪽을 접고 촘촘히 접어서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. 잘 구워진 쿠키에 흰색 아이싱을 도포해 주세요. 위쪽이 평평하지 않다면 쿠키를 잡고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흰색 아이싱을 도포한 쿠키는 바짝 말려주세요. 요건 아크릴판, 요건 대충 그린 부엉이, 요건 오피피 비닐, 음, 꽃 포장용 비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
이제 비닐 위에 순서대로 아이싱을 해볼게요. 비닐 위 부엉이는 바짝 말려주세요.